내용 봤었어? 삼십육 번? 삼십육 번 내용은 어떻게 보면 이제 앞쪽에 싱거운 농담으로 시작을 하고 있어요. 자, 한번 볼게요. 자, maybe 아마도 you've heard, 넌 들어봤을 거다. 이 농담을. How do you eat an elephant? 너는 어떻게 코끼리를 먹을 거니? The answer, 그 대답은 뭐냐면 한 번에 한 입씩. 그러면 넌 어떻게 지구를 어, 이제 건설할 수 있니? 이것도 또 간단하다. 한 번에 한 원자씩. 뭡니까 이게? 재미가 없는 농담을 지금 던지고 있습니다. 이게 농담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laughs> 자, 어, 원자는요, 이렇게 뭔가 결정, 크리스탈 하면 결정인데 결정을 구성하는 building block, 구성 요소 같은 거래요. 어, 기본적인 구성 요소인데 어, 여기서 since는 뭐뭐하기 때문에 라는 뜻이에요. because랑 똑같아요. 그래서 모든 이런 어떤 원석이라 해야 될까? 뭐 암석이라 해야 될까? 이런 암석들은 어, 이 원, 이렇게 결정 같은 걸로 made up of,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be made up of 하면 무엇 무엇으로 구성되다, 이루어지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원석, 아니, 또 암석들이 이런 결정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the more you know about atoms, 너가 더 많이 이 원자에 대해서 알수록 the better, 더 좋다. 요거는 뭐야, 얘들아? 더 비교급, 더 비교급 구문이죠. 그렇죠? 여기까지 됐죠? 사실 여기 뒤에 it is better, the, the, uh, the better 다음에 it is 이건 안 적어도 돼. 뭐 it is for you 뭐 이런 식으로 생략되어 있는 건데 이거는 뭐 그냥 그렇다 정도로만 아시면 돼요. 뒤에는 이런 부분이 생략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너에게 더 좋다 이런 얘기죠. 음. 자, 근데 자, 크리스탈 여기서 이 결정이라는 것이 comes in 나옵니다. 근데 어떤 형태로 나오냐면 다양한 모양으로 나온대. 근데 이걸 과학자들이 부르기를 뭐라고 부르냐면 habit, 습성이라고 부르는 거래. 어, 결정은 과학자들이 습성이라고 부르는 다양한 모양을 가지고 있나 봐요. 자, 습성이라는 것은 여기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습관 이런 뜻이 아니고 그냥 어떤 모양이야. 사각형, 뭐 삼각형, 육각형 이런 모양들을 이제 습성이라고 과학자들이 부르나 봐. 자, 이런 일반적인 어, 어떤 결정의 습성들은 뭘 포함하냐면 사각형, 뭐 삼각형, 아니면은 뭐 육면의 육각형을 포함한다라고 밑에 적혀 있고 보통 이 결정은 주어 형성됩니다. 언제? liquid, 액체가 cool, 식을 때. 예를 들면 어느 경, 경우야? 우리가 얼음물 같은 거를 만들 때처럼 이 액체가 이제 식으면 결정이 형성이 되죠. 요거는 상식이죠. 그렇죠? 음. 근데 많은 경우에 이 결정은 형성이 되는데 oh, in a way that 요 말 자체가 어떠어떠한 방식으로라는 뜻이에요. 요거 그냥 세트로 알아두면 돼요. 그래서 어떤 방식이냐면 do not allow, 허용하지 않는 방식으로. 뭘 허용하잖아? perfect shape, 완벽한 모양을 허용하지 않는 방식으로 보통 이 결정이 형성이 된대.
결정이 딱 모양이 딱 정확하게 삼각형, 정확하게 사각형 이렇게 딱 완벽하게 만들어지지는 않나 봐요. 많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조건이 too cold, 너무 차갑거나 too hot, 너무 뜨겁거나 아니면 there isn't enough source material, 충분한 원천 물질이 없거나 이렇게 되면 그들은 형성하는데 좀 이상하고 조금 twist, twist는 그러니까 뒤틀린 거예요. 약간 뒤틀린 모양들을 형성할 수 있대. 이렇게 됐지. 결정이라는 것이 완벽한 모양을 형성하기는 사실 어려운가 봐. 자, 근데 이 조건이 right, 완전히 맞아 떨어지면 we see, 우리는 보게 되는데 아름다운 디스플레이, 배열을 보게 된대요. 됐죠? 음. 그래서 보통 이것은 포함하는데 여기에 따라서 어. 자, 보통 이것은 포함하는데 뭘 포함하냐면 느리고 또 steady. Steady는 뭐야? 좀 안정적인 걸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안정적인 환경 같은 거를 포함해요. 근데 어떤 환경이야? 하고 where이 꾸며주지, 그치? 어. 이 개개별적인 어떤 원자들이 충분한 시간을 가져야 돼요. 여기서 plenty of는 충분한 혹은 많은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많은 시간을 가져야 돼. To join. Join은 여기서 어떻게 해석해야 돼? 여기서 join은 결합하다라는 뜻으로 해석하면 돼. 참여하다라기보다는. 그래서 이, 어, 이 원자들이 충분히 어, 결합할 수 있는 만큼 충분한 어떤 시간들을 가지고 또 fit 들어맞는 거지, 그치? 어, 완벽하게 어, crystal lattice라고 불리는 것에 완벽하게 맞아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느리고 안정적인 환경에 있을 때 그게 형성이 되나 봐. 그런 어, 환경들을 수반한다. 이거 됐습니까? 여기까지? 어. 그러니까 결국은 느리고 안정적인 환경이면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여기서 말하는 이제 crystal lattice 결정 격자라고 할게요. 이 결정 격자 같은 것들이 형성이 되어질 수 있나 봐요. 여기서 이 결정 격자는 완벽한 모양의 어떤 결정을 얘기하는 거야. 음. 자, 이것은 반복적, 아, 기본적인 구조입니다. 그 원자의. 네, 이것이 seen 보여질 수 있어요. Time after time. 어, 계속해서 이런 뜻입니다. 됐나요? 그럼 좀 정리하면 이 원자가 이제 이렇게 모여가지고 완벽한 결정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구조, 어떤 환경이어야 된다고? 느리고 안정적인 환경이어야 돼. 근데 그 안정적인 환경에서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서로 결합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있고 딱 맞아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런 얘기가 앞에 이렇게 뒷부분에 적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내용 자체는 그렇게 크게 어렵지도 않, 않고요. 뭐 정리를 뭐 굳이 좀 하자면 뭡니까 이거는?
예.
주제를 어떻게 적으면 좋을까? 뒷부분에 나와 있잖아. 일단은 소재는 크리스탈이죠, 그렇죠? 그래서 결정이 어떻게 형성된다라는 거야?
뭐 결정이 뭐 뒤에 보면은 뭐 삼각형, 사각형, 육각형 뭐 이렇게 되고 뭐 액체가 차가워질 때 결정이 형성되고 이런 얘기 나왔으니까 결정이 형성이 되고 그리고 이런 결정의 형성의 그 조건, 어떻게 그 결정이 형성될 수 있는지, 특히 완전히 아름다운 그 결정이 형성되기 위해서는 어떤 상황이어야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을 설명하고 있죠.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결정의 형성과 조건. 음.